인생이 공허하고 재미가 없을 때 지루한 인생을 어떻게 탈출할까? 왜 갑자기 인생이 재미없어질까? 인생이 허무하게 느껴질 때. 갑자기 인생이 재미없어지고 허무하게 느껴질 때가 있다. 이러한 감정은 일시적인 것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깊은 심리적 원인을 가지고 있다. 이 현상이 왜 발생하는지 알아보자. 먼저, 인생이 갑자기 재미없어지는 이유 중 하나는 도파민의 감소이다. 도파민은 우리의 뇌에서 분비되는 신경전달 물질로 동기부여와 보상, 즐거움을 느끼게 하는 역할을 한다. 도파민 수치가 낮아지면 일상적인 활동에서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게 된다. 예를 들어 평소 즐기던 취미나 활동이 더 이상 흥미롭지 않게 느껴질 수 있다. 이는 도파민 수치가 우리 삶의 즐거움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또 다른 이유는 삶의 목표나 의미의 상실이다. 인간은 목적과 의미를 추구하는 존재다. 명확한 목표나 삶의 의미가 없을 때 우리는 공허함과 허무함을 느낄 수 있다. 큰 프로젝트를 완료한 후나 중요한 삶의 변화를 겪은 후에는 종종 목표의 공백 상태가 찾아와 허무감을 느낄 수 있다. 스트레스와 피로 또한 인생이 재미없어지는 주요 원인 중 하나이다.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과도한 피로는 우리의 정신적, 신체적 에너지를 고갈시켜 무기력감을 유발할 수 있다. 직장이나 가정에서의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일상적인 활동에 대한 흥미를 잃게 만들 수 있다. 사회적 관계의 부족도 중요한 요인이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의미 있는 사회적 관계가 없을 때 외로움과 허무함을 느낄 수 있다. 친구나 가족과의 소통이 부족하거나 사회적 고립감을 느끼는 경우 인생이 재미없어질 수 있다. 인생의 활력을 얻는 방법. 인생의 활력을 되찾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바라는 목표 중 하나다. 우리는 때때로 지치고 무기력함을 느끼지만 다시 활력을 찾기 위한 방법은 분명히 존재한다. 인생의 활력을 얻는 방법을 알아보자. 규칙적인 운동은 인생의 활력을 되찾는 데 매우 중요하다. 운동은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주 삼 회 이상 삼십 분간의 유산소 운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좋게 하는 데 효과적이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다. 영양가 있는 식단은 우리의 에너지 수준과 기분에 큰 영향을 미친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가공식품과 설탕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다. 이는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고 지속적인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 도움이 된다. 충분한 수면은 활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다. 수면 부족은 피로와 무기력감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전반적인 삶의 질을 떨어뜨린다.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고 취침 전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는 것이 좋다.
이는 양질의 수면을 촉진하고 다음날 활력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된다. 명상과 마음챙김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 명상과 마음챙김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적 안정을 가져다 준다. 매일 십 분씩 명상을 실천하면 마음의 평화를 찾고 더 큰 활력을 느낄 수 있다. 이는 명상이 우리의 마음을 진정시키고 현재 순간에 집중하도록 도와주기 때문이다. 사회적 관계를 강화하는 것이 필요하다. 강한 사회적 유대감은 우리의 행복과 만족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친구나 가족과 정기적으로 시간을 보내며 깊은 대화를 나누는 것은 감정적 지지를 제공하고 활력을 높인다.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하다. 새로운 경험과 도전은 우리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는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여행을 떠나는 것은 우리의 일상을 풍요롭게 만들고 더 큰 활력을 느끼게 한다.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하다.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는 과정은 삶의 의미와 목적을 부여하여 활력을 증진시킨다. 단기적 목표와 장기적 목표를 구체적으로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단계를 계획하면 성취감을 느낄 수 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은 더 높은 수준의 활력을 경험한다. 하루 일과 중 감사한 일을 적어보는 습관을 들이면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강화할 수 있다. 이는 매일의 작은 감사가 우리의 전반적인 에너지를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보여준다. 자기 돌봄을 실천하는 것이 필요하다. 자기 돌봄은 우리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 주기적으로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고 휴식을 취하며 취미를 즐기는 것이 필요하다.